안녕하세요. 오늘은 뉴튼 1인 솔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예, setup은 거의 다 끝나 있는데요. 이 setup과 규칙 설명은 다른 비디오에 올려놨으니 그쪽도 체크해주세요. 나머지 setup으로는 이 대발견 확장 타일 요 4장을 꺼내줘야죠. 이렇게 4장. 그리고 scholar 학자 카드 6장을 뽑아서 이 중에서 4장을 골라서 손으로 가져옵니다. 이렇게 6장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4명 고르겠습니다. 4명. 스페이스가 별로 없으니까 따로 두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카드부터 사오죠. 이 레슨을 받아서 이 카드 가져올까요? 사실 두 개 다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이 카드는 확장팩에 새로 나온 카드인데 이 아래 집어넣을 때 이렇게 돌려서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집어넣으면은 이 알바 뛰기 플러스 1을 하면은 그 potion 하나 받기. 그래서 저는 이걸 가져오고요. 다음 액션으로는 컴퍼스를 써서 두 칸 갈 수 있는데 한 칸, 두 칸, 저는 한 칸만 가서 요 대학에 들어가겠습니다. 5번 대학 파리스. 다음 턴 테크놀로지 뛰기 한 칸 갈 수 있죠? 하나니까. 다음 턴에 알바 뛰기로 해서 한 칸 움직이고 1코인을 받습니다. 그 후에 공부하기에서 하나 있으니까 요 줄에 하나 놓을 수 있는데 저는 이를 일단 놓겠습니다. 파란색 두 개 있으니까 가능하죠? 이렇게 1라운드는 끝! 그러면은 다음에는 뭘 할까요? 지금 이가 하나 더 있으니까 집어 넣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파란색 책이 더 이상 특별히 필요 없죠? 얘를 넣겠습니다. 그럼 다음 턴은 이걸 플레이할 때 하나 더 생겨 있는 거죠? 나머지 카드들은 다시 돌아오고 손으로 여기 있는 카드를 리셋 해주고요.
이제 점수를 버는데 지금 점수 벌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죠? 그러므로 다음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이제 2라운드. 컴파스로 두 칸 갈 수 있죠? 한 칸, 두 칸. 가는 도중에 이걸 하나 먹습니다. 번개 표시가 있으니까 바로 1점 얻을 수 있고요. 1점. 얘는 손에 남아있습니다. 뒤집어 주겠지만. 나중에 점수 버는데 이게 몇 개 있냐에 따라서 점수 버는 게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칸 와서 여기 도착했으니까 4번 대학 입학. 그럼 이제 레슨하면 여기 갈 수 있죠? 네, 그게 가장 쉬울 것 같네요, 지금. 그래서 공부하기 위해서 여기 놔줍니다. 이렇게. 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저기 책이 별로 없네요. 4. 테크놀로지 합니다. 두 칸 갈 수 있죠? 그래서 1, 2 여기 도착했으니까 이 보너스로 씁니다. 보너스는 공부하기 업그레이드. 공부하는 액션 업그레이드를 받을 수 있는데 이거죠. 를 따라서 퍼머넌트 업그레이드입니다. 업그레이드부터 빨리 하죠. 이 와일드를 써서 이 와일드를 테크놀로지로 사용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갖고 있는 scholar 카드 중에서 이게 있으니까 아니요, 물리겠습니다. 아직 그대로 두고 나와 있는 카드가 별로네요. 이거를 공부하기로 써서 여기 위에 놓겠습니다. 5번 대학 여기 갔었죠? 이렇게네요. 아마 다음 라운드에 여기 가서 이걸 채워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거 uncover 했으니까 포션 하나 받을 수 있습니다. 포션은 여기 보면은 나와 있는데 책 한 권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채워 넣을 때 혹시 모르니까 카드를 한 장 사오자. 그래서 얘를 사서 별로 필요 없는데 책을 갖기 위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라운드는 끝. 여기서 카드 한 장을 버려줘야 하죠. 카드 버릴 거는 예, 카드를 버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카드를 사올 수가 없는데 이 와일드를 써서 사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머지는 손으로 돌아오고 얘도 리셋. 네, 그럼 3라운드. 먼저 또 컴파스 써서 한 칸 움직이죠. 이거 하나 쓰고 다음 여기 카드는 다 알바만 왕창 있을까요? 잘못 섞은 듯. 다음은 공부하기 해서 아직 아니고 저번에 이걸 할 걸 그랬네요. 얘 해서 두 칸 움직입니다. 하나, 둘. 그러면은 이번에는 또 아무거나 업그레이드 하나 할 수 있습니다. 뭘 하는 게 좋을까요? 업그레이드 책 했고 컴파스도 두 칸씩이면은 꽤 괜찮은데 얘는 거의 포기 상태고 이걸 업그레이드 하기엔 좀 그렇고 컴파스 이걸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컴파스 하나 더. 어떻게 가는지 보자. 아닌 것 같아요. 이것보다 이걸 써서 여기 왕창 올라가는 게 나을지도. 돈을 얻을 수 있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얘를 가져왔습니다. 저 대신 아니야. 뭐가 나을까? 그냥 컴파스 가죠. 컴파스가 제일 유용할 것 같아요. 그러므로 다음 턴엔 책 놓기에서 아니 얘를 컴파스로 사용하겠습니다. 4칸 갈 수 있는데 3칸만. 하나, 둘, 셋. 여기 지나면서 통행료 3코인 내야 되죠? 3코인. 여기 도착했으니까 하나 놔주고 이제 scholar 중 한 명을 손으로 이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걸 플레이해서 파라셀서스를 플레이. 얘는 아무 액션에 레벨 3짜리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끝날 때 3점. 그래서 플레이할 레벨 3짜리는 이 공부하기. 그래서 요 대학, 요 고대 지역 갔으니까 여기 놓을 수 있죠. 그래서 줄 하나 만들었습니다. 게임 라운드 끝날 때 4점.
카드를 플레이해서 한 칸 움직여서 1코인 얻습니다. 그리고 레슨 해서, 아니 공부하게 해서 여기다 놓구나. 네, 여기다 놓자. 포션 아직 쓰긴 좀 아까우니까 포션 써서 여기다가 놓을 수도 있긴 한데 6번 대학 가려면 아직 조금 길어서 네, 여기다 놓겠습니다. 레벨은 2죠. 이렇게 라운드 3은 끝! 이제 버릴 카드로 뭘 버릴까요? 얘를 버리는 게 가장, 아, 초록색 카드 필요한데. 네, 언젠가 나오겠죠. 얘 버려서 놓고 나머지는 따로 놓고 얘도 리셋하겠습니다. 그리고 점수 계산. 이번에 점수 계산할 게 하나 있죠? 4점. 1, 2, 3, 4. 이제 다음 라운드. 와일드를 레슨으로 사용해서 레벨 2짜리 카드를 하나 가져오는데 얘를 가져오겠습니다. 그걸 사용해서 두 칸 움직이죠? 하나, 둘. 그래서 보너스 토큰 하나 넣었습니다. 얘는 코인 2개. 다음 공부하기 해서 1, 2 레벨 2짜리 공부, 그리고 책 3장 써서 3권 써서 여기다 놓겠습니다. 여기다 놓으면서 4골드, 5골드 받고 1 빼고, 트래블 해서 1, 2, 3 가겠습니다. 여기 패스해서 여기 통행료 3 내야 되죠? 5 빼고 2. 여기에 왔었다는 거 표시해주고 포션 2개, 포션 2개, 포션 3개 했으니까 이제 아무렇게나 채워놓을 수 있는데 원한다면은 레슨에서 2개를 사용해서 여기를 먹겠습니다. 초록색 하나, 초록색 둘, 초록색 셋 해서 잠시만요. 아니요, 이걸 먹죠. 주황 하나, 둘, 셋 해서 모처럼 레벨 3 됐으니까. 아니다, 초록색 해서 요걸 먹는 게 낫겠네요. 초록색 해서 요걸 먹겠습니다.
네, 이렇게 라운드는 끝. 이제 버려야 하는데 카드 하나를, 다 쓸모 있는데, 얘를 버리자. 네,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고 얘를 리셋. 점수 계산. 이렇게 4점 받고 이렇게 해서 5점 받고 총 9점 받습니다. 14점. 그 외엔 없죠. 네. 트래블에서 1, 2, 3, 3칸 갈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해서 요 6번 대학 갑니다. 그리고 가는 도중 요거 먹었죠? 얘는 여기 시작점에 하나 새로 받는 거. 그렇다면 공부하기 해서 레벨 3 됐죠? 3. 그래서 여기 이걸 채워줍니다. 여기 갔으니까. 다음 카드를 한 장 사고 싶은데 주황색, 채우려면 주황색 카드가 한 장 더 있어야 되죠? 저걸 채우려면은. 그런데 없네요. 카드도 못 사오고 저걸 채워넣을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퀵 액션으로 4코인을 써서 얘를 사오겠습니다. 얘는 제가 이거 갖고 있는 동안 주황색 책을 갖고 있는 걸로 쳐주고요. 만일에 이걸 뒤집어서 더 이상 주황색 못 받지만 뒤집어서 이걸 사용하면은, 잠시만요, 뭘까요? 이걸 뒤집어서 이걸 사용하면은 제가 아직 가지 않은 대학 요놈들 수만큼 포인트를 받습니다. 만약 이걸 사용하면은 2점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사용 안 하고 주황색 있다고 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이걸 플레이해서 두 칸 움직일 수 있죠. 이렇게 가서 돈이랑 여기를 가서 저기를 노릴까요? 셋, 아, 돈도 좀 필요한데 두 칸. 여기는 못 들어가고 이 조건이 안 되니까요. 하면은 둘, 셋, 네 개. 한 칸. 아, 여기로 가겠습니다. 그냥 여기로 가면은 나중에 여기로 가자. 그래, 가는 도중 요거 얻었으니까 코인 두 개랑 포션 하나 이렇게 하고 와일드를 레슨으로 사용해서 레슨이 아니라 스터디를 사용해서 하나 주는데 주황색 하나, 주황색 둘, 주황색 셋 해서 여기다 놓겠습니다. 여기다 놓으면서 이제 scholar 카드 하나 또 가져올 수 있죠? 간단하게 이거 가져오겠습니다. 얘는 조르다노 브루노. 그래서 코인 6개 지금 바로 받을 수 있고요. 또 게임 끝날 때 4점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카드 한 장 남았으니까 사용해서 두 칸 움직입니다. 하나, 둘. 그럼 두 칸 움직이면서 코인 2개 받고 이번 턴 끝. 아마 얘를 버리는 게 가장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얘를 버리고 얘를 버리고 파란색 카드 얘 말고 돌아다닐 데가 없긴 한데 요거 버리자. 이걸로 무조건 카드 한 장을 사와야겠네요. 다음 턴에. 일단 리셋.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초록색 딱 필요하고. 일단 그리고 점수 계산. 이렇게 4점, 8점, 11점, 16점, 21점. 1하고 20이니까 35. 15점. 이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자, 카드부터 사와야겠죠, 이걸로. 하나, 둘, 돈 2 내서 1 업그레이드 합니다. 그래서 얘를 사오고요. 네.
컴패스로 움직이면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개를 할 수 있을까? 잠시만요. 공부하기를 써서 책 놓기. 어디가 그나마 별은 여기 있고 까먹죠? 안 될 것 같지만 이것도 좀 힘들고 여기 갈까요? 놓고 다음 턴 이걸 사용해서 세 칸 움직입니다. 두 칸 움직입니다. 1. 얘 들어가려면은 초록색 책 3권과 주황색 책 한 권인데 초록색 책 하나가 부족하죠? 그래서 요걸 내서 들어갑니다. 이거는 제가 여기 플레이한 책 3권만, 타일 3개마다 4점. 1, 4, 8, 12, 12점입니다. 총 지금. 그리고 다음 턴은 이거 여기로 가죠. 여기로. 여기가 아니라 여기로. 그리고 어떻게 하면 점수를 가장 많이 버는 걸까요? 잠시만요. 그래서 이걸 하는 게 나았을까요? 돈을 써서. 그럼요. 이걸 해서 한 칸, 두 칸, 세 칸 갈 수 있죠? 하나, 둘, 셋 가면서 3의 통행료 내고요. 요거 하나 놓고, 아니다, 두 칸만 가겠습니다. 여기 가서 여기 갖다 놓고, 아니다. 그냥 세 칸 갈게요. 여기 가서 얘 놓고 다음 턴. 더 이상 책은 필요 없으니까 요거 사용, 여기 가기 전에 이걸 사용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가지 않은 대학 하나마다 1점이니까 1, 2 오기 전에 3에서 3점 먹고 그 다음에 가겠습니다. <laughs> 3점 먹고 1, 2, 3. 그리고 딴 거 하기 전에 요거로 가서 얘를 사오죠.
얘를 사오는데 cost는 4니까 5 내고 1 받아오고, 이거는 이 objective tile 중에서 제 말이 없는 것마다 1점씩입니다. 그래서 바로 사용. 그럼 1, 2, 3, 4, 5점입니다. 1, 2, 3, 4, 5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6카드를 써서 공부죠. 요 대학 갔으니까 이 덱을 넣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채워넣고 이게 게임 끝! 그럼 점수 계산, 이제 마지막 라운드 이제 점수 계산해야 되죠? 리셋 할 건 없고 2, 6, 10, 13, 18, 그리고 23, 23점. 1, 2, 3, 46이니까 66, 56, 66. 빙 돌아서요. 50까지 했고 66. 그리고 여기 scholar 카드 한 장 3점, 4점에서 7점. 1, 2, 3, 4, 5, 6, 7. 그리고 요거 세 권마다 4점. 근데 보면은 4점, 8점, 12점. 한 권 부족하죠? 1, 2 하고 10이니까 35. 총 85점인 것 같습니다. 85점은 중간 살짝 위네요. 85점이 여기 있으니까 Dean, 대학장인가요? Professor보다 한 단계 높은 급. 네, 이렇게 대발견 확장을 낀 뉴턴 1인 솔로 플레이였습니다.